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할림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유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 자유로 아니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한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요, 유대인에게 내가 유대인과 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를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도 구원을 얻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복음. 복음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시고 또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고 바로 이 똑같은 역사가 우리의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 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모두 다 하셨어요. 그 복음에 참여한다는 것은 결국 뭐냐면 영생을 얻는 겁니다. 구원 얻는다는 것도 영생을 얻는 겁니다. 제가 영생이라는 단어를 어제 찾아봤더니 신약에만 마흔일곱 번이 나옵니다. 마흔일곱 번. 그래서 어제 제가 유주희 전도사님하고 이런 대화를 했어요. 유주희 전도사님이 이제 자기 형제가 다니는, 자기 가족이 다니는 어떤 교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얘기를 하다가 어, 목사가 복음을 바로 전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누었어요. 근데 목사가 복음을 잘못 전하면 성도들이 지옥 갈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비유를 했습니다. 쌀 한 대가 있는데 그 쌀 알이 그 안에 많이 있죠. 한 대 안에. 근데 한 알에 독이 묻혀 있다면 그 쌀이 한 알에 독이 묻혀 있는데 뭔 문제가 됩니까? 그 많은 쌀알 가운데서. 근데 그것은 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주의 종이 전할 때요, 어떤 것도 말씀이 없는 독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전해야 됩니다. 목사는 자기 말을 전할 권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게 사이비예요. 근데 오늘 복음이 교회에서 바로 전파돼야 한대. 바로 전파되려면요, 목사부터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자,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요, 우리가요, 이 복음을 만약 전하지 못하면 우리는 복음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와 저주와 허물은 예수님 다 담당했지만요, 우리에게 준 유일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주님께서 가시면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줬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좀 묵직하게 들으셔야 돼요. 만약 복음을 전하지 못하면 우리가 복음에 참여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복음을 위해서 모든 걸 행한다. 그래서 여러분이 결정은 여러분이 판단하셔야 돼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라고 갔다가 붙잡혀 가지고 사람들이 고소를 당해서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 섰습니다. 그때 바울이 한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이요, 나와 똑같이 돼야 됩니다. 이 말은 뭐예요? 내가 복음 전하다가 이 지금 이 자리까지 왔는데 나와 꼭 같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을 안 전하는데 무슨 핍박이 있습니까? 내가 복음으로 산다는 말은요, 가장 시급한 문제는요, 복음을 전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만 천국 간다 그런 건 없습니다. 전해서 그가 못 받으면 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정, 정확하게 분명히 전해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이 믿음에 바로 섰다면요, 이게 구원받을 믿음인가 아닌가. 자녀가 자라는 과정 속에서 쭉 자라잖아요. 자라는데 이 자녀가 어디까지 자라냐면요, 요즘 말하면 대학까지 공부해야 됩니다. 그냥 초등학교 다니다가 아, 나 학교 다니기 싫어. 그래도 안 돼. 왜? 이 세상에 초등학교 나와서는 일할 데가 없어. 중학교 안 돼. 고등학교 가. 대학까지 가야 돼. 요즘에 우리 사회에 학력이 없이는 어디 이력서 내밀 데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복음이 뭐냐? 오늘 기독교인들이요, 자기 혼자 몸도 나오기 힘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하셨는데 우리에게 단 한 가지 부탁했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 사도 바울은요, 이 복음을 받는 순간부터 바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볼 때 이 복음에 선 사람과 지금 아직도 서지 못하고 헤매면서 서려고 이제 어떤 과정을 겪는 거는 다른 겁니다. 여러분, 복음에 서면요, 이 생에 가장 성공한 거예요. 왜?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성령을 통해서요, 바람을 이렇게 불듯이 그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안 믿어지죠? 이제 여러분이 기도하셔서 여러분의 삶의 사소한 것도 응답받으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여러분 십자가에서 우리 위해서 살을 찢고 피를 쏟아서 생명을 줬잖아요. 그분이 이 만유의 주이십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을 떠나서 좀 더 이제 믿음 생활을 줄이고 믿음 생활에 대한 좀 관심을 덜하면서 세상 일을 좀 더 열심히 하면 복 받을 것처럼 보여? 그게 속는 거예요. 할 수 있는 대로 우리는요, 이 믿음 생활에 있어서 여러분과 제가요, 여기다 여러분의 인생의 무게를 실어야 됩니다. 힘을 대야 됩니다. 제가 지금도 이런 말이 기억이 납니다. 제가 선교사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나지 않기 때문에 얘기할 수 없고요. 저드슨인가. 자원는 선교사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열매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해. 하나님, 제가 왜 하는데 열매가 나타났습니까? 너 일을 줄이라. 반을 줄이라. 그리고 기도하라. 그때부터 그 선교사가요, 그 자기 일의 반을 줄이고 그 시-, 선교 복음 전하는 일 반을 줄이고요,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게 기도입니다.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이 복음 전도할 때요, 기도 충분히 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십육 절부터 이 말씀이거든요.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 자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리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사, 화가 있을 것이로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 내용이요, 그대로 어디 나오냐면 어, 성경에 어, 제가 잠깐 에스겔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찾을 시간이 없으니까 에스겔서 삼십삼 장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그대로 에스겔서에 나옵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제가 읽어드릴 텐데 여러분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인자는 에스겔 말합니다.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라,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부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할 것이나 나팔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한 칼에 제거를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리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우리 칠 절 찾으신 분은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구 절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은 일이다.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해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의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 떠나지 아니하면 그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여러분 십 절 이하도 계속 이 말씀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요, 이게 지금 파수꾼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이, 이 적들이 공격해 오는 것이 들리면요, 파수꾼 나팔을 불어서 백성이 이제 어, 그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일을 했는데 그 사람이 피하지 않으면 그건 자기 잘못이에요. 근데 우리가 파수꾼 나팔을 불지 않음으로 그 사람이 죽음을 당했다. 파수꾼에서 그 값을 찾겠다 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복음만큼 시급한 거 없습니다. 이 세상에서요, 예수 진짜 믿는 사람, 머리가 가장 뛰어난 사람입니다. 가장 뛰어난 사람이에요. 예수 믿는 믿음을 딱 갖는 순간에요, 이 세상 그 어떤 가치가 양에 안 찹니다. 사실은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이 우리의 우리 아직도 지구 지구촌에는요, 예수 믿기 때문에 핍박받는 사람들이 왜 핍박받는지 아십니까? 복음 전하다가 다 발각됩니다.
여러분 알 거예요. 어떤 사람이 예수 믿는다 할 때 그 사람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 믿는 겁니다. 예배당에 나온 게 예수 믿는 게 아니고요. 그도 확실하게 예수 믿는 게 뭐다고 알립니다. 그러면 믿고 안 믿고는 그분이 할 일입니다. 사실은요, 예수님 육신의 어머니하고 형제들도 처음에 안 믿었어요. 예수를 미쳤다 그랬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에 나오죠. 삼 장 이십일 절. 예수님의 가족들이요, 어, 그 당시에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제사장들 예수님 미쳤다 이랬거든요. 정신병자다 이랬거든요. 그런 얘기했어요. 귀신 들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소문이 들으니까 막 얼마나 당황하겠어요. 그래서 예수님 데리러 갈라, 데리고 오려고 왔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밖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 기다립니다. 찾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이고 동생이냐? 두 남자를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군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이 어머니와 형제들이 언제 변화되냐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난 다음에 성령 받고 변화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확실하게 전했어요, 가족들에게. 근데 안 받아들였어요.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요, 여러분 예수님과 관계 속에서요, 분명히 사람과의 관계도 보이지 않게 선이 꺼집니다. 예수 믿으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삶의 형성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구약을 알잖아요. 구약이 이런 구절이 여러, 이 구절이 구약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한 구절을 택한 겁니다. 자, 십칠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이 사명 받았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요, 내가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는데 이 사명을 가지고 지금 예루살렘 올라가는데 내 생명을 귀한 것 여기지 아니한다. 여러분, 적어도 예수 믿으면요, 이 복음을 위해서 필요하면 생명도 내어놓는다. 이것이 복음을 가지고 마지막 영광에 들어갈 자가 이 어려움 오면요, 손 놔버리면 되겠어요? 안 되지요. 그 지금부터 여러분이 좋은 환경에 여러분 믿음을요 준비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믿음이 준비할 때입니다. 내가 우리 유지 전사님 보고 그랬어요. 우리 지금 이렇게 평안하게 예수 믿을 때가 곧 끝난, 곧 끝납니다.
유주의 전사님 내인데 그래요. 목사님 맞습니다. 이제 진짜 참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가 딱 나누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희미한 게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가면 딱 나누어져요. 복음. 진짜 기, 기독교인가요? 진짜 기독교인은 어떤 일 만나도 좀 흔들거리지 합니다. 어려운 만나면. 그런데 밤에 별이 빛나듯이요, 환난이 와도요, 그 믿음은 더 빛납니다. 문제가 와도 믿음 빛납니다. 그래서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 감사해요. 여러분 자녀에게 이 믿음 심어주지 않으면 부모로서 역할을 못한 겁니다. 여러분 가족에 이 믿음 심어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확실하게 해주는 것과 목사가 하는 것보다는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목사는 직업적으로 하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들이 생각할 때. 여러분은 그들 같은 가족이에요. 제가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가족된 입력으로 이렇게 믿지 말라고 말해줘야 됩니다. 이것이 아니라고 말해줘야 분명히 말해줘야 됩니다. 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십팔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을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한 이것이로다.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내가 복음 때문에요, 내 손해볼 수 있어요. 내 권리 다 쓰지 않아요. 복음 때문에 참아야 돼요. 복음 때문에 내가 좀 양보해야 돼요. 어떻게 나에게 악역이 나와도요, 내가 복음 때문에 양보하고 희생하면요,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려요. 그래서 우리는 선으로 악을 이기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가져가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요, 이 세상에 사는 것이요, 망하는 게 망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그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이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유대인들에게 내가 유대인같이 된 것은 유대인들을 얻고자 함이요, 율법 아래 있는 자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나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를 얻고자 함이요, 율법 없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에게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 율법 아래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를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에도 구원을 하고자 함이라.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을 얻고자 합니다. 여러분, 저는 목사의 일이 직업이라고 생각했다면 저는 목사의 길을 안 택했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나는 예수님만 따라가겠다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런데 나 때문에 이 구원받은 것이요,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빌립보 사 장 일 절에 그게 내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그게 내 면류관. 그게 내 구원의 빈거예요. 그게 내, 여러분 우리 하늘나라 가면 면류관 받죠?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 사람이 내 믿음의 열매입니다. 내 믿음의 열매입니다. 그 사람이 복음 전한 그것이 그들이 받을 수 있고 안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내가 복음 전한 게 진지하게 전하셔야 돼요. 그냥 예수 믿으면 잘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요, 지옥과 천국과 영광과 영벌을 분명히 말해줘야 됩니다. 여러분, 이 믿음에 서서 살아가면요, 그 나라 그 일을 먼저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필요를요 충만하게 언제나 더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복음에 사십시오. 여러분 결심하지 않으면 돼요. 여러분이 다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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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짐하고, 여러분이 이 결심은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내가 뭘 해서 건강 얻겠다, 뭐 병에 치료받겠다, 내가 뭐 그 어떤 것보다도 이 목표는 가장 큰 목표입니다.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나온 하나님.